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별상신녀당입니다.
선생님, 이번에 바로 블라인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네. 아이고야, 세다. 사주가 세다. 이분은 진짜 사자 돌림의 직업을 가지고 가셔야 되는 센 사주를 가지고 계셨다. 쉽게 하면 장관, 뭐 쉽게 얘기하면 우리말로 옛날에는 장군, 검사, 판사, 변호사, 어떤 간혹한 단호한 직업을 가지고 계셔야 되는 분. 사주가 이때까지 주신 분들 중에 제일 세다. 사주가 세다고 해서 남자가 절대 안 좋은 건 아닙니다. 물론 뭐 나이가 내일 모레 70이신데 그만큼 강건하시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이렇게 좀 강한 직업, 공직에 앉아도 강한 거, 경찰청, 판사, 변호사, 뭐 장관 이쪽으로 앉아 계시면 좋죠. 세다 보니까 이 사람 올해 고비만 넘어가면은 괜찮아요. 위태위태했던 지금의 어떤 이 집 자리가 약간 위태위태한 자리인데 시끄럽기도 시끄럽고 위태위태하다고 하지만 요 아홉수 고비에 자기의 어떤 판단으로든 흘러가는 운기의 사주로든 을사년을 조금 힘들게 고난하게 많이 이렇게 넘어가셔야 되는 분이거든요. 아니면 건강을 치도 쳐야 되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고비를 사회성으로 어떻게 뭐 구설로 하든 몸으로 치든 돈으로 땜빵을 하든 하나는 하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올 고비만 넘어가시면 이렇게 뭔가가 조금 정리가 되면서 마무리되지 않을까.
아,
왜? 그냥 쉽게 무너지실 분은 아니에요. 절대. 요 보기에는 이 사람이 옥수를 좀 부드럽게 보이고 연하게 보일지 몰라도 우리가 보이지 않는 속 내면이 단단하다죠. 그래서 제가 첫 마디가 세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금방 이렇게 무너지실 분은 아니에요.
음,
근데 이제 흘러가는 을사년 흐름이 이 사람은 조금 발목을 잡아야 되는 형국인데 앞으로는 요 구자 그러니까 69세에 9수의 구비만 넘어가면은 괜찮다.
음,
자기의 어떤 흐름대로 또 흘러갈 것이다. 지금 뭔가의 어떤 자리가 약간 뒤죽박죽인데 몰라요. 이제 갑자기 대통령이 바뀌고 이 사람이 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정치하시는 분인 것 같으면 분명히 이 사람이 좀 이렇게 흔들흔들 흔들거릴 거예요. 의자처럼.
음,
그 의자의 어떠한 중심만 확고하게 잡으시는 시기만 딱 지나가시면 쉽게 얘기하면 섣달만 넘어가면 내년 즐기잖아요. 우리 섣달을 보통 12월 달이라고 하는데 그 달만 넘어가시면 이 사람은 어떠한 자기 자리 다시 찾아가서 굳건히 남은 여생 그냥 편히 넘어갈 수 있다.
네. 선생님 말씀대로 자리가 흔들리는 상황이에요.
아,
버틸 수 있을까요? 좀 거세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주 입장에서 제가 만약 이 사주다 그러면은 거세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왜냐하면 이 아홉 구비에 이 사람 자체도 센 데다가 이 사람은 운기 자체도 그렇고 주변도 그렇고 뭔가가 이 사람을 다 지금 휘몰아치는 형국이야.
음,
이렇게 안 했다면 이 사람 진짜 몸이 아파도 아파야 되는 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리가 뒤죽박죽이야 지금은.
음, 음,
생각도 뒤죽박죽이 돼버렸어. 그러니 그 고비를 넘기냐 안 넘기냐. 저는 이 12월 달만 잘 넘어가면은 넘어가는데 그렇지 아니하면은 위태위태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홉 수 그대로 받아.
음,
그러니까 정치를 하시든 뭐 사회적인 뭐 사업을 하시든 장사를 하시든 저희 같은 무속인도 마찬가지예요. 아홉 수 타시는 분들, 일곱 수 타시는 분들, 삼재 타시는 분들, 그걸 얼마냐 덜 타고 가냐 많이 타고 가냐 그 차이점인데 그 어떤 그 사주팔자들이 다 다르잖아요.
음, 네.
이분은 이 사람 자체가 세기 때문에 휘몰아칠 때는 이 사람도 휘청거릴 수밖에 없다고. 지금 딱 그럴 시기예요. 그럴 시기에 후반기로 넘어갔을 때 12월 달 동지 섣달만 잘 넘기면 괜찮은데 저는 볼 때 50대 50인데 넘어가지 싶어요.
음, 넘어가지 싶다.
네, 뺏기지는 않겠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별상신녀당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도 블라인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네.
불러드릴게요.
네. 아, 이분 되게 곧네. 성격이 곧다.
음,
자기만의 어떠한 성향을 얘기를 한다면 자기만의 어떠한 그 주관이 아주 뚜렷하다. 강하다. 우리가 곧다고 얘기하죠.
음, 네.
강한 걸. 그러니까 부러졌으면 부러졌지 후어지기는 힘들다. 근데 이분 또한 많이 배우고 사람들을 많이 거닐어야 되는 아주 강한 기운을 갖고 있는 남자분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사회생활을 하실 분은 아니라는 거지. 똑똑해요 아주. 어이구 자리도 그닥 나쁘지 않고 뭐 하시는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대범하다, 강단 있다, 곧다.
음, 음,
아, 그릇이 조금 세네. 뭐 바람에 휘날리는 것처럼 갈대 같지 않네. 우리가 그래서 곧다고 얘기를 하죠. 나무처럼.
음,
소나무처럼 꼿꼿해요.
음,
네. 자, 이분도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이분은 이제부터 시작.
어,
57. 이제부터 빛을 보기 시작한다. 내 자리에서, 내 먹을 자리에서 한 계단 한 계단 빛을 보기 시작할 뿐이다. 큰 자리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릇도 가지고 있다.
우리 선생님께서 그릇 얘기를 많이 해주셨잖아요.
사람마다 다 그릇이 다 다르잖아요.
음,
사람마다의 그릇이 다 다르다고 제가 말씀을 조금 강요를 전 볼 때도 많이 하는데, 이제부터 이 사람이 자기의 어떠한 본 모습과 성향과 자기의 사주의 기운과 모든 걸 펼쳐나갈 수 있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조금 이 똑똑한 분이 자기 걸 펼쳐지지 못하고 계셨다고 저는 봐요.
아, 지금까지는?
네네. 아시는 분은 아실란지는 모르겠는데, 뭐 주변 분은 아시겠죠. 근데 어떠한, 사회성을 밖에 탁 튀어나왔을 때 팍 튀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부터는 시작이다. 자기의 어떠한 역량, 성향, 그리고 사람들을 대체하는 법, 머리, 이런 거를 발휘할 수 있는 시작에 불과하다. 아, 나는 이분 개인적으로 사주 강건해서 괜찮다고 봐요. 자, 이런 분을 놓고 정치하면 딱 좋다.
아, 사실 선생님께 이제 선생님 직업 추측 한번 해보실까요? <laughs> 사실 정치인이에요.
<laughs> 예, 그랬어요.
네, 정치인 맞았는데.
예, 정치하면 좋다. 딱 묻기예요, 묻기.
근데 그러면 아까 그 그릇이 크다라고 했는데 이분이 지금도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거든요.
아, 그래요?
많은 사람들의 대표예요.
아, 정치를 하시는데, 네네.
네, 대통령
까지 갈 수 있는 그릇이 될 수 있는 분이에요.
오
이분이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부터 자기의 어떠한 얼굴을 내세울 수 있는 시기가 왔고, 이 얼굴을 어떻게 내밀어서 대통령 자리까지 가려면, 예, 이렇게 사람들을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만들어 가느냐 막 이런 느낌.
어느 날 갑자기 튀어나왔거든요, 이 사람이. 알고는 있었어도. 그렇기 때문에 먼 훗날에 봤을 때는 한 자리는 해먹지 않을까. 한 번은, 한 번쯤은.
꼭 대통령이 아니더라도 이제 그렇게 높은 자리를 한 번쯤은 할 것이다.
네네네. 자, 이거는 아직까지 뭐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제가 볼 때 대통령감으로도 충분히 자질도 있고 그릇도 됩니다. 근데 그만큼의 똑똑한 사람이에요. 제가 볼 때 어떠한 강단도 있고, 강단이 있어야 되거든. 큰 자리에 있으려면 휘둘리지 말아야 되는 강단. 이 사람은 곧아요. 그래서 곧다는 얘기가 처음에 나왔던 거야.
근데 그러면 이 사주랑 이재명 대통령님이랑 궁합은 좀 어때요?
아, 좀 정반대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많아요. 근데 원래 궁합은 정반대인 부분을 갖고 있어야 우리가 잘 맞다고 얘기를 하거든.
아, 그래요?
<laughs> 예, 궁합이 너무 뭐 이렇게 뭐 남녀 궁합을 보는 게 아니니까 뭐 어떻게 사회성으로 뭐 동업을 한다든지 뭐 오른팔 왼팔을 한다든지 하고 얘기를 할 때 궁합이 좋다기보다 지금의 어떤 이 분을 놓고 대통령하고 궁합을 얘기를 한다면, 그러니까 앉아서 대통령한테 자기 할 말 다 할 수 있는 사람, 끌려가지 않는 사람.
아예 정반대. 음, 음,
그래서 곧다, 후워지지 않는다.
음,
그래서 궁합을 얘기하기 전에 어떤 타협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냐, 거기서 대통령하고 궁합이 맞냐 안 맞냐 나오겠죠.
음.
지금은 이분이 아직 발톱을 안 드러냈을 거예요. 이제 드러내기 시작에 불과하니까. 이제 발톱을 드러내기 시작하면 이 사람은 앞으로 한 번쯤은 자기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아까 다른 분하고 비교를 했을 때 뱀대가리라고 얘기했는데 이 사람은 용대가리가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별상신녀당입니다.
네, 이번에는 네, 블라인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네.
생년월일 제가 불러드릴게요.
네.
자, 이런 분은 나라 관직에 앉든 말로서 먹고 살든 사람 앞에 대중 앞에 나서서 지휘를 해야 되는 분은 맞지만 머리는 있는데 꼬랑지가 없다. 그 말이 뭐냐면 똑똑하되 다 펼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어,
총명하고 뭔가의 어떤 지혜로움 이런 게 있다 한지언정 예를 들어 공직에 앉아 있을 수도 있고 교단에 앉아 있을 수도 있고 말로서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누릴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큰 자리에 앉지 못하는 머리는 있는데 꼬리가 없다는 얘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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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용대가리는 될 수 없다는 얘기예요. 뱀대가리는 될 수 있어도. 그만큼 남자지만 타고난 사주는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이 사람분이 지금 남성분인데 아마 관직에 앉아야 되는 분은 분명하게 맞을 거예요, 사주팔자에. 근데 그렇지 아니했다면 또 다른 길로 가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사람을 거느리고 사람을 이렇게 지휘하면서 가야 되는 사주팔자는 분명하게 맞습니다.
음, 오,
똑똑한 분이에요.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은 뭐 저는 최고라고 봅니다. 어떤 직업이 되었든 기술직이 아닌 말로서.
아, 아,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이해 가셨어요?
아, 네네네네. 뭐, 예를 들어, 뭐, 이분이, 우리 선생님 말씀대로 관직에 있는 분이 맞아요.
아, 그래요? 예.
그거까지 제가 인정할게요, 선생님.
예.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영업을 하신다거나, 누굴 가르친다거나, 이게 다 말로 하는 직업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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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업 이런 쪽 말고 어떻게 지휘하는 쪽.
음,
영업 뭐 내가 뭘 팔기 위해서 내가 직접 뭔가의 어떠한 뭐 애교를 떨어야 되고 뭐 이래 사람을 지휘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을 교단에 쓴다든가 정치를 한다든가 이 이래 저래 뭐 이렇게 지휘를 해야 되는 분이지 아, 예 알겠습니다 명령만 받고 있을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그만큼의 자기의 어떠한 뿍뚝심은 있어요.
어, 음, 음,
똑똑해. 똑똑한데 사람은 누구나 자기 그릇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용그릇은 아니라는 거지.
음,
흘러오는 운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이 사람.
어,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예, 뭐 이렇게 뭐 사람이 60년, 60이 넘게, 그러니까 이 사람 뱀띠네.
음,
60이 넘게 살아가면서 이 소리 저 소리 안 듣고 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laughs> 그죠? 예, 그런 걸 보면 이 사람은 욕도 많이 얻어먹었지만 그만큼의 자기 자리도 굳건히 지키고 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지.
어,
근데 이제 그릇이 큰 지휘대에 서냐, 중간 지휘대에 서냐, 한급에 서냐, 그 그릇 차이인데 딱 중간 그릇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제가 볼 때 이 사람의 사주를 볼 때 이 사람은 올 구비만 넘어가면 그래도 안정선에 넘어가는 시기다. 점을 치주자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다.
음, 음. 선생님, 은연중에 공수가 나온 게 이제 정치인, 이분이 정치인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맞네.
근데, 네.
잘 맞네. 예.
아, 잘 맞아요.
네.
정치인이라면 누구나 이제 대통령을 꿈꾸잖아요.
네.
아, 꿈꿀 수 있죠.
네네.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사주인가요?
아니죠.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머리는 있는데 꼬랑지가 없다고.
음,
용머리는 될 수 없다고. 뱀머리는 될 수 있어도.
음.
그릇이라는 게 암만 똑똑하고 정치를 하고 자기에 맞는 사주에 관직에 앉았다 한단들 대통령급의 그릇은 제가 볼 때는 아니라고 봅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이 사주랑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님이랑 궁합이 어때요?
네. 궁합은 나쁘지 않아요.
음,
저는 꿍짝이 잘 맞다고 봅니다. 이재명이라는 그 대통령이 못 가지고 있는 부분을 이 사람이 갖고 있고, 또 이 사람이 못 갖고 있는 부분을 또 이재명이라는 대통령 분이 갖고 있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재명 대통령과 합을 본다면 나쁘지 않다.
음, 나쁘지 않다.
근데 이 사람은 절대 용머리는 될 수는 없습니다. 제가 볼 때. 네.
아,
앞으로의 어떤 정치 생활을 계속 더 할 수 있는 나이잖아요. 그러면 뭐 이렇게 자기가 대통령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왕의 자리냐, 우리끼리 하는 말로 그걸 묻고자 하신다면 저는 대통령감은 아니다.
음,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선생님?
그냥 하시는 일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냥 막 오른팔 왼팔로 열심히, 당이 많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네.
뭐 민주당에 가시든 더불어당에 가시든 뭐 국민당에 가시든 그냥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열심히 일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 대신 운기를 봤을 때 나쁘지 않아요.
운기가 이렇게 좋은 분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분들 어떤 걸 이렇게, 어떤 기분 같은 게 느껴지시는 거예요? 뭔가 맑다.
맑다, 좀 환하다, 어둡지 않다, 뿌옇지 않다.
음,
그러니까 얼굴을 봐도 그렇고 사주를 받아도 그렇고 앞에 깜깜한 사람은 많이 막혔다.
음, 음,
우리가 아, 운이 안 좋네.
음, 음,
얼굴을 봐도 왜 그늘진 사람들은 우리가 근심 걱정을 안고 있는 것처럼 볼 때 깝깝한 느낌이 들잖아요.
음,
그런 느낌이 아니고 이제 앞에 약간 빛이 보인다. 아, 올라설 자리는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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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환하다. 뭐 약간 계단이 보인다. 뭐 이런 어떤 그런 부분을 놓고 우리가 아, 운기가 이제 들어오네요.
음.
나가네요. 들어찼네요. 이제 우리가 설명을 그렇게 많이 해드리죠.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